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오늘은요, 시편 육십구 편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있는 말씀을 여러분들이 같은 목소리로 읽어보시고 말씀 잠시 나누시겠습니다. 시편 육십구 편 십육 절로 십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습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아멘, 아멘. 사람은 누구에게나 미래에 대한 소망과 기대가 있습니다. 늘 하나님 안에서 기대와 소망을 품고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매 순간마다 삶의 현장 가운데, 특별히 우리의 가정에게도 하나님의 뜻을 매번 허락해 달라고 기도하며 그 뜻대로 믿음의 길 위에서 순종의 삶을 살아가고자 우리는 날마다 주님을 찾고 의지하는 중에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리들의 간절한 마음과 소망과는 달리 숱한 고난들이 연이어 발생하는 것 또한도 우리는 계속 경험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숱한 고난들을 저와 여러분들은 끊임없이 극복하셔야 되며, 또한 그 고난 너머에 있는 하나님의 뜻이 과연 어떠한 것인가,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기도함으로써 그 하나님의 마음, 고난 너머에 있는 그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발견해야만 하는데 그것이 참 만만치 않다는 것 또한도 우리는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장에 마주하고 있는 현실의 문제가 우리에게는 참 너무 크게 여겨지고 있기 때문이겠죠. 그죠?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서 믿음의 사람 다윗이 주님께 기도하면서 계속 연이어 간절하게 주님을 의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주님이 자신의 기도에 응답해 주셔야 한다는 것을 계속 기도하며 촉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나누게 될 이 귀한 말씀들을 통하여서 미래가 까마득하게 전혀 미래를 예측할 수 없는 우리의 인생일지만 그럼에도 믿음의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시는 데에 최선 다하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주님만을 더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시면서 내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시되 하나님이 아니면 내 삶에는 아무 희망이 없다는 이 사실을 이 새벽에 깨달으시면서 온전히 주님이 내 삶의 전부입니다. 이 고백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먼저는 생각해 볼 수가 있는 것은요, 하나님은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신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십육 절의 말씀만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내게 응답하시며 주의 많은 긍휼에 따라 내게로 돌이키소서. 아멘. 이 시편의 기자 다윗은 기도를 이어갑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말씀에서는 다윗이 여호와를 부르면서 이렇게 기도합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하나님의 언약적 사랑을 드러내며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인자하심의 하나님의 성품을 다윗이 그것을 강조하며 인자하시는 하나님이시잖아요. 이러한 마음을 담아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다윗의 보호자셨고 앞으로도 다윗의 인생에서 유일하신 보호자 되시는 분, 책임자 역할을 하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이 다윗이 믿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뭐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에게는 참 많은 고통과 어려움의 문제가 있었잖아요. 그렇게도 많은 고난과 현실의 그 많은 아픔 가운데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의 시선을 놓지를 않았습니다. 답답한 현실을 계속 마주하고 있으면서도 때로는 많은 눈물을 흘리면서 고통의 몸부림을 매번 치고 있었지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그때그때마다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다윗을 건져주시고 구해주시고 그의 마음을 만져주시며 그가 흘리는 눈물을 하나님이 계속 닦아주셨습니다. 더욱이 미래의 그런 불안함 때문에 당장의 내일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 어려움 속에서도 이 다윗은 불안한 미래 너머의 응답의 기적을 준비해놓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이신 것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가 기도하기를 주님의 인자하심이 선하시오니, 주님의 인자하심, 과연 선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자신의 기도에 하나님은 당장이라도 응답하실 것을 저는 믿어 의심하지 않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이 마음을 담아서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주님 앞에 십육 절 하반절에 보시면 이런 고백을 덧붙이죠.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십시오. 주님의 긍휼이 너무나 필요한 인생입니다. 긍휼이라고 하는 것은 깊이 사랑하다라는 이러한 뜻으로서, 그러한 뜻으로서 보통 해석을 하거든요. 보통 성경에서 보면은 긍휼은 이스라엘에 대한 우리 하나님의 동정하는 마음, 하나님의 동정심을 가리킬 때에 주로 사용되는 그러한 말이었습니다. 맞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약속을 반드시 이루어 가시는 위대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을 수 있기를 이 새벽에 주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요, 자꾸 나의 좁은 생각으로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좀 답답하고 이 현실의 문제가 너무나 고통스럽다고 할지라도 더욱이 오랜 시간에 걸쳐서 해결되지 않고 있는 인생의 많은 문제가 지속되고 있다 할지라도 어떻게 하나님을 인간의 생각과 인간의 시선으로만 하나님의 능력을 제한할 수가 있단 말이겠습니까? 오늘 이 본문의 말씀에 보시면 우리 하나님께서는요, 다윗의 고백대로 선하신 하나님이시고 지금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그때그때마다 다윗의 인생의 현장에 응답의 축복을 허락하여 주셨고, 마찬가지 주님의 긍휼하심, 즉 다윗을 향한 하나님의 동정하는 마음, 하나님이 불쌍히 여겨자는 그 마음을 통하여서 다윗이라는 인생에 하나님 매번 필요한 은혜를 적시적소에 주님이 허락하여 주셨다는 겁니다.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미래적인 삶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모르겠지만 이 믿음의 사람 다윗은 주님 앞에 선하신 하나님, 인자하심이 넘치는 하나님이심을 내가 믿고 있습니다. 하나님 계속해서 응답의 은혜, 긍휼함의 은혜를 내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이 다윗의 고백을 믿음의 고백으로 삼으셔서 이 새벽에 기도하실 때에 주님의 선하심, 주님의 인자하심은 선하시오니 오늘도 나의 간절한 기도에 주님 귀를 기울여 주시옵시고 긍휼과 자비로 내 발걸음을 주님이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그렇게 고백하시며 믿음의 사람을 향한, 즉 나를 향한 하나님 동정하는 그 마음이 늘 이어지게 해달라고 주님 붙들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입니다. 우리에게 관심을 가지고 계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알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계시는 분은 곧 하나님이시다. 십칠 절을 한 번 더 읽어봅니다. 십칠 절 자 시작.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내게 응답하소서. 아멘. 이 다윗은 기도하며 고백합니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서 숨기지 마소서. 얼굴을 숨기는 것 혹은 외면한다는 것, 이러한 의미는요, 보통은 타인에게 무관심할 때 혹은 저 상대방을 향해 내 마음이 사라졌을 때 그러한 순간에 표현하는 그러한 의미적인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 말씀을 잘 보시면 다윗이 주님 앞에 기도하기를 하나님께서는 제발 나 자신, 다윗 자신에게 주님 계속 관심 가져주셔야 됩니다. 이 간절한 마음이었습니다. 나의 곤고한 형편과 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딱한 나의 사정, 정말로 계속 오랜 시간 동안 이어지고 있는 이 이 어려움의 많은 문제를 하나님이 잘 알고 계시잖아요. 제발 그러니 하나님 내게 관심 좀 가져주시고 나의 형편을 주님께서 다 보시옵소서. 이 어려움 속에서 하나님 제발 나를 좀 끄집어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주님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숨기지 마소서. 계속해서 하나님을 바라볼 테니 하나님 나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의 고백이었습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고백으로 늘 분별하셔야 될 것은 바로 무엇인가 하면은요, 저나 여러분들이 항상 하나님을 먼저는 바라보셔야 한다는 거예요. 늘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이 기도의 자리, 즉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나눌 수 있는 이 기도의 끈을 절대로 놓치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래야지만이 내가 하나님 앞에 먼저는 엎드리며 주님을 바라보아야지만이 주님의 얼굴을 주님이 내게 보여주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러한 믿음의 교감이 이어질 때에 하나님 응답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임한다는 사실이겠죠. 그죠? 그래서 오늘 본문의 십칠 절 말씀에 보시면 다윗이 이렇게 기도하잖아요. 내가 환난 중에 있사오니 속히 주님 내게 응답하여 주셔야 됩니다. 내가 어떠한 환난을 당하고 있는가, 어떠한 어려움의 문제를 당하고 있는가 하나님이 가장 잘 아시잖아요. 그러니 하나님 빨리 속히 하나님 나를 좀 끄집어내 주시고 내게 힘 주시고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엊그제 살펴보았던 십삼 절의 한 구절 말씀도 마찬가지, 오늘 본문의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도 마찬가지입니다. 기도 응답에 있어서의 시급성을 주님 앞에 그대로 토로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기도의 고백의 말씀을 보면은 다윗이라는 사람에게 얼마나 많은 곤경이 있었는가 우리가 예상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다윗은 포기하지 않고 계속 기도를 이어갑니다. 십팔 절의 말씀도 이어 읽어보겠습니다. 십팔 절입니다. 시작. 내 영혼에게 가까이 하사 구원하시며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하소서. 아멘. 참 감사의 고백을 올려드리고 있죠. 주님을 향해 가까이 좀 해달라. 하나님 더 가까워지기를 원합니다. 우리 교회가 올 한 해 하나님을 향해 더 가까이 가는 교회 되게 해달라고 주님께 그렇게 기도하잖아요. 하나님을 향해 가까이, 오늘도 또 가까이 가셔야 됩니다. 어떻게 가까이 가실 수가 있습니까? 지금 이 새벽 시간에 주님 앞에 기도하며 주님을 부르짖으며 나아가는 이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향해 가까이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다윗이 기도하며 고백하기를 내 영혼에게 하나님이 가까이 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가 먼저는 기도의 자리에서 주님을 부르며 주님을 향해 가까이 가기를 발버둥 치며 몸부림칠 때에 하나님 우리들에게 가까이 하셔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구원해 주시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떠한 구원이요? 내 원수로 말미암아 나를 속량케 해달라. 내 주변에 많은 죄악의 악한 것들이 득실거리고 있는데 그 많은 악한 영들에서 나를 하나님이 건져주시고 나를 하나님이 보호하여 주시옵시고 늘 내게 가까이 오셔서 나의 이 모든 기도의 제목에 내 영이 항상 살아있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믿음의 고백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고 있었습니다. 다윗은요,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져 있다고 생각한 것이 아니었죠. 그죠? 오히려 그는 하나님께서 자신의 기도를 다 듣고 계신다, 이 확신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확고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주님, 좀 더 가까이 가기를 원합니다. 주님, 내게 좀 더 하나님 가까이 찾아와 주옵소서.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었습니다. 완전히 동떨어진 상태가 아니라는 것이었어요. 왜 동떨어진 상태가 아니었는가? 계속 기도의 끈을 놓지를 않고 있었기 때문이겠죠. 계속 주님 앞에 기도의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는 이야기겠죠. 다만 다윗의 기도의 응답이 지연되고 있었다는 그 사실과 관련해서 봤을 때에 이 다윗은요, 하나님으로부터 응답을 더 촉구할 목적을 가지고 주님, 내 영혼을 향해 가까이 찾아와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자신의 원수로부터 속량해 달라고 하는 이 간절한 고백들, 우리들의 기도의 고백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매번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내 원수들, 내 주변에 많은 악한 것들이 절대로 하나님 나를 틈타지 못하게 해달라. 가정과 교회 가운데 절대로 악한 영들이 기어 들어오지 못하게 해달라. 우리가 늘 주님 앞에 그렇게 기도하셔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주시는 이 귀한 말씀을 통해서 간절한 마음 담아 기도하실 때에 때로는 하나님이 유독 내게서는 멀리 떨어져 계실 것 같은 그러한 생각이 들 때가 종종 있을 겁니다. 기도 응답이 자꾸만 지연이 될 때에 어려움의 문제가 여러 가지 종류로 계속 우리 가운데에 찾아올 때에 하나님 왜 자꾸 멀리 떨어져 계시는가라는 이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살아계신 하나님은 절대로 그런 분이 아니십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문제는 무엇인가? 내가 문제가 되는 거겠죠. 하나님을 가까이 하지를 못했던 내가 문제였기 때문에 자꾸만 하나님이 멀리 계시는 것 같은 그 마음이 든다는 겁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하나님, 내게 관심을 갖고 계실 줄 믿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의 얼굴을 주님의 종에게 확실하게 보여주시고 오늘 내게 가까이 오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 가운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고백하시며 오늘 하루의 삶의 현장에도 하나님을 향해 가까이, 좀 더 가까이 나아가는 우리의 삶, 우리의 가정과 교회가 되게 하여 달라고 주님 앞에 기도하시며 온종일 주님과 함께하는 이 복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